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원광대학교 의학과를 졸업하게 된 박사 허양욱입니다. 먼저 이렇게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서 졸업식을 참석을 못하게 될 줄 알았는데 영상으로나마 이렇게 졸업식을 참석할 수 있게 되어서 매우 뜻깊고 이렇게 배려해 주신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렇게 졸업하는 소감 한 말씀.
네. 아, 우선 2017년도에 처음 대학을 왔을 때 마냥 새로 시작하는 거에 대해 기쁨만 있었는데 이제 졸업하는 상황이 되니까 좀 더 책임감이 생기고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laughs> 죄송해요. 제가 준비한 인터뷰 내용이 있긴 있는데 그걸로 하면 안 되나요?
네, 제가 이렇게 공부할 수 있게끔 늘 서포트 해주시는 어머니에게 늘 감사한 마음이 있고요. 제가 어머니의 이제 자랑스러운 딸로서 사회에 나가서도 늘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늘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완전 완전 예. 아. 살짝만.
도전하십시오. 저희 원광대학교에서 꿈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짧냐? 안녕하십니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원광대학교 화이팅!
오른쪽.
나보다 더 어려운 사회적 약자들을 함께 보살피면서 우리 사회와 함께 더불어 성장해 나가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원대한 꿈을 꾸면서 새로운 인생을 더욱더 풍요롭게 가꾸어가는 주인공이 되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영예로운 학사, 석사, 박사 학위를 수여받는 졸업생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큰 위로와 박수를 보냅니다. 졸업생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리고 코로나19 모두 물러가고 여러분들의 앞날에 늘 승승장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2022년도 어느덧 2월 중순을 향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선배님들의 졸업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저희는 그럼에 앞서 오늘 말을 못하냐. <clears throat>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원광대에서
졸업하시는 선배님들, 선배님들, 선배님들.
졸업하시는 선배님들, 선배님들, 졸업하시는
선배님들의 졸업을
선배님들의 졸업을 네, 큐 하고 하나 둘 선배님들의 졸업을
저희에겐 또 축하받을
수많은 지혜와 지성 다시 한번 진심으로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저희 원광대학교의 자랑이 되어주시면 오, 이렇게 오늘 말을 못하냐. 진심으로 졸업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학위수여식에서 학사, 석사, 박사 학위를 취득하신 우리 졸업생 모든 제군 여러분들의 앞날에 법신불사은의 축복이 함께할 것이고 우리 원광 가족들의 뜨거운 성원이 함께할 것입니다. 자, 원광 학우들 화이팅!
졸업하시는
선배님들.
선배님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